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오늘 저녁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누가복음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7장 44절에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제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인데요. 너가 한 것과 이 여인이 한 것의 차이를 너가 확인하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고 이 여인은 은혜를 많이 받은 여인이고 자신의 모든 것을 부어서 이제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을 했습니다. 물론 베드로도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며 그의 목숨을 주님께 드렸죠. 근데 여기서 이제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은 사람이 받은 은혜만큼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께 나간다는 거죠.
얼만큼 은혜를 받았는가, 얼마나 죄가 사함을 받았으며, 우리는 똑같이 모든 죄가 예수의 보혈로 사함을 받았고 예수께서 대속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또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후사가 된 것은 누구나 다 똑같은데, 그런데 사람이 사는 거의 깊이는 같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너희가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증거하라. 그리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명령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가까이 와 닿으며 그리고 얼마나 거기에 가깝게 살고 있냐는 거예요. 마태복음 19장 29절에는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아비나 자식이나 집이나 전토와 아내를 버린 자는 100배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이 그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참 놀랍죠. 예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수준이 누가복음 14장에서도 너의 모든 것을 다 버리지 아니하면 나의 제자가 될 수 없느니라. 누구나가 우리는 예수의 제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런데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제자의 조건은 굉장히 수준이 높다는 거예요. 그럼 누구는 그렇게 살고 누구는 또 그렇게 살지 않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좀 느꼈던 말씀이에요. 누가 예수님을 따라가느냐. 목숨을 다하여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누가 예수님을 따라가느냐. 이 본문에 향유 옥합으로 예수님께 헌신했던 이 여인같이 많은 은혜를 받은, 많은 죄가 사함을 받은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한다는 겁니다. 또 예수께서 마태복음 25장에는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갈 곳이 없을 때 잠자리를 주었으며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근데 우리의 삶이 목표가 어디에 있냐는 거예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얼마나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사역 가운데 적용이 되고 있는가. 중요한 건요, 정말 가난하고 고통받고 어려움을 겪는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의 집을 열어야 돼요. 교회를 열어야 되며 그들과 한 식구가 돼야 돼요. 예수께서 우리를 가족으로 만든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나니 누가 내 아비와 어미와 나의 누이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나의 아비며 어미며 누이냐. 우리가 새로운 가족이라는 것, 예수 안에서 새로운 가족이라는 것. 그러려면 우리도 마음을 열어야 돼요. 우리의 집을 열어야 되고요. 우리의 교회를 열어야 돼요. 함께. 가장 중요한 거는 복음을 전해야죠. 두 번째, 제자를 삼아야죠. 세 번째, 홈레스를 돌봐야 되는 거예요. LA, 빅토빌, 바스토, 베가스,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50 State. 가까운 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가까운 데. 예. 우리가 미국에 있잖아요. 우리 미국에 있으니까 LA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도하고 홈레스를 도우며 50개 주. 얼마나 좋아요. 예. 나라가 크니까 비자 없이. 예. 이번에 7월 15일부터 8월 15일까지 50개 주 전도 선교 여행을 출발합니다. 그와 같이 은혜 받은 자예요. 은혜 받은 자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요? 예수님의 명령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내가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그게요, 제자인 거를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하신 말씀들을 간추려 볼 때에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될 사역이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복음을 전하니. 전도하는 거예요. 하루 종일 평생에 전도하는. 두 번째, make disciple all nation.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우리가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사람을 제자 삼을 수 있지만 또 미국에 얼마나 많은 민족이 섞여 있어요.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거예요. 우리 형제 중에는 쿠바에서 온 형제도 있거든요. 얼마나 귀합니까? 쿠바. <laughs> 쿠바에서 온 형제가 제자가 돼서 함께 동역하며 또 사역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교회가 이 세 번째를 많이 놓쳐요. 홈레스 미션, 가난한 자를 돕는. 이게 주님의 명령인데 사람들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균형 있는 신앙생활, 균형 있는 교회 사역, 균형 있는 선교 사역, 이 세 가지예요. 전도를 해야 되며 제자가 있어야 돼요. 반드시 제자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도 12 제자를 남기셨죠. 그리고 홈레스 미션. 우리는 깨끗하고 편한 거 좋아하죠. 홈레스에게 집을 여는 순간에 집이 엄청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균형 있는 신앙생활과 은혜 받은 자의 마땅히 해야 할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입니다. 오늘은 이 여인이 이제 은혜를 많이 받았죠. 받았으니까 모든 것을 예수님께 헌신하고 사랑을 드린 것 같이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습니까? 이 땅에 살아봤자 아무리 행복하고 깨끗하고 우아하게 살아봤자 100년. 하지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 보장돼, 영원한 생명을 받았고 이 아버지 집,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첫째 부활의 영광, 천년 왕국의 왕노릇, 얼마나 엄청난 은혜와 영광과 복이 임했냐는 거예요.
그거에 비하면 우리의 삶이 너무 부끄럽다는 거죠. 이 세상에 매여 있고 가족에 매여 있는 것도 좋은 게 아니에요. 가족을 사랑해야죠. 그건 기본이에요. 가족을 사랑하는 건 기본. 그거를 넘어서 가족과 내 민족과 내 사정을 넘어서 Seek God's kingdom and the righteousness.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함으로. 지금 얼마나 세상이 어렵습니까? 지금 러시아, 또 이스라엘, 중동, 또 북한, 또 저 세계적으로 지진과 폭우와 얼마나 지금 이런 상태면 저도요 모르겠어요. 예수께서 10년 안에 오시지 않겠는가 모르는 거예요. Nobody know. 왜? 지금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경제적으로, 모든 환경적으로, 전쟁, 정말 사람이 살 수 없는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이 여인이 향유옥합을 완전히 깨서, 지금이 바로 그때예요. 향유옥합이 깨야죠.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주님 앞에 내려놓고 마지막 때 전도하며 제자를 삼으며 가난한 자들을 도우며 예수께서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안 꺼지네요.